오 옆에 느낌표가 있고 오짱남 오란지교티비 구독자에서 제가 여러분이고 저를 소개합니다. 저의 이름은 오기태이고 실제 나이는 사십 살이고 만 나이는 사십 살이고 직업은 유튜버이고 오빠 같은 거 학교이고 올 제가 올 한 달은 연예인하고 동생과 병원 가서 환장하고 약타고 일 주부터 오늘까지 살 동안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동생은 트레이닝에서 출근하고 저는 이부터 오늘까지 촬영하고 어, 오늘도 동생 차 타고 시내 가서 시장에 내려서 첫 번째 카페에서 커피 먹고 두 번째 카페에서 수업과 커피 먹고 저녁 가서 어, 간식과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집에 왔고 영상을 올리고 영상을 이렇게 진행하고 어, 편집해서 올리고 동생이랑 오늘 자도록 하겠습니다. 어, 올 한 달은 부모님께서 면회하냐고 부모님이 아픈 데 없이 건강하시길 바라고 모두가 행복하게 와주시길 바라고 음, 제가 복지관 여러분에게 저를 소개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름이 오키고 실제 나이는 사십 살이고 만 나이는 사십 살이고 직업은 유튜버이고 고등학교이고 동생 아내는 동영하고 언니하고 그냥 고등학교 교생이고 공유하고 다 하고 순하고 동생이랑 동영상하고 친하고 어, 어, 모두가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하게 바라고 음, 제가 어, 동생이라는 센터 모든 분들께 저를 소개하겠습니다. 어, 저 이름은 오이티이고, 실제 나이는 십칠 살이고, 만 나이는 사십구 살이고, 직업은 유튜버이고, 졸업한 고등학교, 어, 동생이 센터, 센터에 있는 분들 중에 가장 친한 분은 김석진 형하고, 건율이, 준영이, 태영이 형하고, 그리고, 어, 윤택이랑 친한 분들이 저랑 친하고, 음, 어, 최근에, 어, 마을버스 분들과 마을버스 일하는 기사님과 친해졌고, 그분도 윤택이랑 센터분이고, 센터에 있는 분이고, 윤택이가 활동하면서 제가 친한 사람이 많아져서 오셨고, 그래서 윤택이한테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어, 앞으로도 윤택이랑 센터분들과 자주 만나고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고, 윤택이랑 센터분들도 모두가 행복하고 건강하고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라고, 음, 어, 윤택이가 유튜브를 오래 하면서, 어, 모두에게 센터 일하는 모든 저 같은 장애인분들에게, 어, 도움이 되는 좋은 사람이 되길 바라고, 모두가, 어, 오락실 조심해야고, 일단은 오란티비 구독자 여러분들과 즐거운 목수한 분들과 일하는 센터분들이 모두가 행복하고 건강하고 하시길 바라고, 모두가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어, 건강하시길 바라고, 그럼 이만 안녕히 계세요. 오락실 조심하고, 오짱남 오락교 구독자 여러분, 오락실 조심하고 구독자 여러분께 저를 보세요. 저의 이름은 오이티이고, 현재 나이는 사십구 살이고, 만 나이는 사십구 살이고, 직업은 유튜버이고, 졸업한 학교는 고등학교이고, 어, 유월 일 일부터 오늘 유월 사 일까지 저는 일요일 아침에는 일어나서 교회 가서 예배 드리고, 어, 예배 끝나고 점심 먹고 집에 와서 낮잠 자고, 어, 운동 등록하고 게임하고 동생하고 잤고, 월요일 아침에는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어, 운동 끝나고 점심으로 피자 먹고 집에 와서 게임하고 잤고, 어제, 어제는 토요일에는 어제 토요일이 아니고 화요일에는 어, 예, 동생이랑 쇼핑하고 시내 가서 어, 친동생 김택이랑 우승학교 후배 건율이랑 단유중하고 점심 먹고 겸 짜장, 짜장면은 저녁으로 먹고, 어, 동생이 후배 건율을 집에 데리는 동안 저는 당구 카페 가서 커피 먹고 동생이랑 스킨보 타고 넘어와서 동생 전쟁 있었다고 집에 와서 게임하고 잤고, 오늘은 저의 생일이어서 많은 친척들이 저를 축하해줬고, 저도 그 생일, 가족의 생일을 축하해주고 선물도 어, 줬고, 유월 일일부터 오월 사일까지 모두가 행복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하루를 보내셨길 바라고, 저도 유월 일일부터 유월 오월 사일까지 어, 그 예배도 잘 드리고, 어, 운동도 열심히 하고, 어, 동생과 초등학교 후배와 잘 건강하고 신경도 잘하고 기도도 잘하고 생일날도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 어, 모두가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 저 우리 집과 초등학교 저 선생님과 후배, 후배들에게 어, 저를 송사합니다. 저는 내가 고등학교 몇 회 졸업생인지 다 까먹어서 몇 회 졸업인지 모르지만 저의 이름은 오이티, 제 나이는 사십 살이고 만 나이는 사십 살이고 직업은 유튜버이고 졸업한 학교는 오산학교이고 오산학교 버스 중에서 동영하고 소희형하고 경배형하고 친하고 어 문영이, 건율이, 안철 하고 친하고 영희하고도 친하고 어 고등학교 교생 친구들을 어 자주 보, 보지 못하지만 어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라고 어 꼭 취직해서 돈도 많이 벌고 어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해서 어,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복지가, 복지자분들께 저를 소개하겠습니다. 저의 이름은 오이티고 솔직히 나이는 사십 살이고 만 나이는 사십두 살이고 직업은 유튜버이고 졸업한 학교는 오천 살이고 고등학교이고 제가 복지관에 등록돼 있고 복지관에 아는 분이 많은데 아는 분들과 친한 분이 많고 자주는 안 가지만 어, 복지자분들은 모두가 행복하게 바라고 어, 어, 제가 동생이 아는 센터에서 같이 일하는 직원분들과 장애인분들께 저를 소개하겠습니다. 저의 이름은 오티고 제 나이는 사십 살이고 만 나이는 사십두 살이고 저 직업은 유튜버이고 졸업한 학교는 고등학교이고 어, 원래 제가 친한 친구가 친한 친구가 없었는데 친구, 친한 많이 없었고 친구도 많이 없었는데 동생이 학교를 하고 나서 그쪽 만나게 됐고, 준영이랑 건율도 만나게 됐고, 그 외에도 고등학교 동생 아닌 분들 중에서도 저랑 친하게 지내는 분들이 많아졌고, 그래서 동생에게, 동생 덕분에 제가 생각이 많아져서 동생이 항상 고맙고 감사하고, 동생이 앞으로 요리를 오랫동안 하면서 제가 천사도 많아지고 친구도 많아지길 바랍니다. 어, 동생이 나는 센터 여물과 모든 장애인 분들께서 앞으로도 어, 모두가 행복하고 건강하고 어, 좋은 고 모두가 사랑하는 사랑하고 어, 건강하게 이천이십오 년 일 년을 예, 모두가 잘 살고 잘 지내길 바랍니다. 그럼 이만 안녕히 계세요.